이번 시간에는 2021년 2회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8번이요. 데이터베이스 용어에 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답을 보기에서 찾아 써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여기 설명을 보니까 relation, 행은 땡땡으로 이제 구성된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relation, 표에서 하나의 행은 여러 개의 이제 속성으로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 들어갈 게 이제 속성이요. 이 속성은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논리적인 그런 단위이고 데이터의 항목 또는 데이터 필드에 이제 해당한다. 그때 속성의 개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Degree, 차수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 2번에 들어갈 게 우리 차수요. 차수. 동그라미 1번에는 속성, attribute가 들어가야죠. 그래서 정답이 지금처럼 속성 이렇게 쓰거나 attribute 이렇게 이제 쓰거나 아니면 차수라고 이렇게 쓰거나 degree라고 쓰거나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학생 relation이 있을 때 요 한 사람 한 사람의 데이터를 보고 우리는 tuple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4명의 데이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tuple의 수는 총 4입니다. 4. 그런 tuple의 수를 다른 말로 우리가 이제 cardinality, 기수, 대응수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cardinality다, tuple의 개수다, 기수다, 대응수다 해서 그 네 가지가 전부 다 똑같은 말이다. 그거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이 학생 relation을 봤을 때 학번이라는 그 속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이라는 속성, 학년이라는 속성, 그 다음에 신장이라는 속성, 학과라는 속성하고 총 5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 속성의 수를 우리가 다른 말로 degree, 차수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이 학생 relation의 degree, 속성의 수, 차수는 총 얼마다? 5다. 5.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